우와! 아, 나 이거, 이거 관련해서 썰 풀 거 있는데. 이거 아세요? 플라스틱 마술봉인데요. 초, 나 초등학교 때 팔았었어.
플라스틱이 이렇게 쭉 있으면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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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탁 치면은 이게 갑자기 확 길어져. 이거는 마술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하는 어린이용 마술 도구였거든요. 응. 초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, 뭐 열 살, 열한 살 때 엠비씨에 환상의 짝꿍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. 연예인 한 명이랑 그 초등학생 저학년 애기 한 명이랑 팀을 지어가지고 게임을 하는 그런. 근데 내가 그게 너무 나가고 싶은 거야. 내 어렸을 때부터 방송 욕심이 진짜 많았거든. 초등학교 저학년 때 내가 오디션 신청서 같은 거 내가 다 타이핑해가지고 전송을 했어. 그랬더니 진짜 환상의 짝꿍 측에서 전화가 온 거야, 우리 엄마한테. 거기 엠비씨로 와주시면 한번 오디션 보겠다. 뭐 오디션을 어쨌든 보러 가게 됐죠. 뭐 자기소개 준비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었어. 바로 장기자랑이었어. 대학 면접도 아니고 장기자랑을 해야 됐어. 씨. 네 명이서 같이 오디션을 봤어. 내가 첫 번째 이제 시험을 봤고, 두 번째 시험 보는 남자애가 있었고, 세 번째는 내 또래 여자애가 또 있었고, 네 번째는 기억 안 나. 아무튼 네 번째는 오늘 등장도 하지 않을 겁니다. 심사위원들이 들어오기 전에 우리 네 명끼리 막 얘기를 했었었단 말이야. 너는 오늘 장기자랑 뭐 준비했어? 아, 나는 오늘 노래를 준비했어. 너는 뭐 준비했어? 나는 마술을 준비했어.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마술? 나도 보여줘, 보여줘. 그랬더니 그 남자애가 꺼내 든 것은 학교 앞 문방구에서 팔던 오백 원으로 팔던 플라스틱 마술봉이었답니다. 남자애가 신기한 마술을 했단 말이야. 근데 그 여자애가 어, 신기하다, 나도 만져보아도 돼? 그래, 한번 만져봐. 그 여자한테 이 마술봉을 건네줬어. 근데 여러분, 이거 만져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뒤지게 쉽게 망가지거든요. 패턴이 얽히잖아? 그냥 작동이 안 돼. 그래서 여자애가 이제 조금 이렇게 만졌는데 이게 꼬인 게 잘못 꼬여버린 거야. 이제 한 심사위원 들어오기 오 분 전이었거든, 그때, 그때가.
경쟁자 제거 완료.
<laughs> 그래서 우리 네 명이서 안절부절 하면서 어, 이거 어떡해, 어떡해. 아니, 너가 빌려줬잖아. 이거 뭐 어떡해. 눈물을 꼭 머금고 그 여자애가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꼬았다? 꼬았더니 딱 한 들어오시기 이 분 전에 다시 작동되게끔 잘 꼬아놨더라고. 그 남자애 진정하고 걔는 마술하고 뭐 이랬었던 것 같은데, 남자의 이름이 최, 혹시 최현우임?
그 남자의 이름이 혹시 최현우임?
그럴리가요, 니마. 저 아직도 기억나요. 그때 좀 맑고 고운 목소리가 좀 매력 포인트였기 때문에 예쁜 아기곰을 불렀어. 동그란 눈에 감은 작은 코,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아기곰. 발랄 뽀짝하게 불렀어요. 그래서 자림님 이 차 탈락이죠?
그래서 자림님 이 차 탈락이죠?
아, 네, 뭐 연락이 또 오진 않더라고요.